가자. 너 탈 자리가 없는데?
왜?
<laughs> 그치?
뒤편에 혼자 앉고 싶대.
아 진짜? 건방지네?
응.
쏴버릴까? 아 내가 운전하네?
<laughs>
<laughs> 가자.
아.
가자 가자. 쟤 뭐야? 쟤 넘어진 거야? <laughs> 아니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야타. <laughs> 아, 지, 지가 불렀다. 개웃겨.
이게 온라인은 그래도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업데이트 될 게 많긴 할 거야. 총이나 그런 게 많이 없어 아직.
그런 거 같아.
음, 지티에이도 초반엔 장난 아니었을걸? 별거 없었을걸?
음. 드타 진짜 처음. 아,
뭐야? 뭔 소리야? <laughs> 학 소리가 났어. 비명이 너무 리얼해. <laughs> 왜 저래?
어, 뭐야. 표적 근처에 있대.
사무실. 어, 뒤다. 어, 나한테 올 때 쌍욕하던 애들이 표적이었어.
이런.
두 놈. 여기 밑에 두 놈 있었거든.
어. 나한테도 욕했는데, 쟤네.
이 점놈들이? 일로와.
한 명씩 잡으면 되겠다.
Hi. 응. Hi. 나 파란 놈 잡았어. 아이고, 풀어줬네? 아, 때리지 마. 어.
뭐야.
권총으로 쏴.
아,
넘어졌어. <laughs> 일로와. 억. 오케이. 어, <laughs> 아니, 아니.
어, 미안.
<laughs> 말,
아, 안 돼.
구리야.
말이, 말이 안 멈춰.
너무 잔인해. <laughs> 얘 작살났어.
안 죽었지?
어.
됐어, 그럼.
죽진 않았는데 차라리 죽는 게 나을 정도였어 방금. <laughs> 도착. 어, <laughs> 왜 이렇게 내려?
아,
<laughs> 봤어?
비명, 비명 소리. <laughs> 으어.
그리고 이것저것 다 해보다가 그래픽카드 업데이트 하니까 그 뒤로 한번 됐어. 그래갖고 켜놓고 잔 건데.
아, 씨.
아, <laughs>
아, 뭐야. <laughs>
왜 이렇게 넘어져? <laughs>
뭐야, <laughs> 왜 쏟아져?
응? 여기 바로 위에 길.
아, 얘를 좀 돌아가는구나.
음. 어, 밑에도 길 되네? 우와! <gasps> 미치겠다.
왜, 왜?
이게 죽어?
죽었어?
어, 아이 생명 하나 까먹었네? 아니, 아무것도 아닌데도 그냥 미끄러졌거든, 저기? 높은 데도 아니고? 근데 구르면서 말에 찍혔나봐.
이런.
쌍욕 먹겠는데? <laughs>
<laughs> 괜찮아, 안 죽으면 돼.
아씨, 뭐야 이게? 나 트롤이야? <laughs>
약간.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, 쏘리. 내 앞, 내 앞에 너구나.
<laughs> 응.
가자. <clears throat> 우와! 우와! 야, 나 또 죽는 줄 알았다. 이 말 미쳤나봐. 턱에 걸려갖고 내가 훅 날아갔어.
아,
아, 너무 무서워.
<laughs>
너무 어이없이 죽어.
살아는 있는 거지?
어, 쫄았다, 야. 우리 안 되겠다. 아니다, 아니야, 아니야. 너 뒤에 탈라다가 비켜봐야. 아!
아!
<laughs>
<laughs> 뭐 하냐고?
야, 씨. 야.
<laughs>
어, 죽었어. 이, 이 사람 죽었어.
엥?
아니, 왜 죽어? 나한테 태워줘.
거의 뭐.
<laughs>
아, <laughs>
불안해서 안 되겠다. 와, <laughs> 어디 가질 못해.
개웃기네, 진짜.
와.
개복치인가?
<laughs> 얘네 말곤 없겠지? 설마? 오야, 잠깐만, 잠깐만. 우와. <laughs> 내 캐릭터 방금 팽이가 됐었어.
아, 진짜?
어, 팽이.
<laughs>
진짜 이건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. 야, 총소리 봐. 겁나 무서워.
야! 아, 뭐야.
너 싸우고 있는 거 아니면 도망만 다니고 있어?
싸우고 있어.
도와줄게 그럼. 얘는 아직 날 적대하지 않아. 이거 너인가? 내 앞에 있는 거?
너구나?
어.
<laughs> 쏠랬는데.
<laughs> 구리야 튀어. 도와줄게. 튀어. 우와, 달려 달려. 빠른 이동 표지판까지 가야 돼.
어딨지?
내가 핀 찍은 데 보이지?
핑이 안 보여.
우리 같은 갱단 아닌가?
어.
어어어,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. 왜 왜 왜 거기서 나? 왜? 아, <laughs> 구리야 때리지 마.
아! <laughs>
구리야 튀어. 일단 튀어. <laughs>
개웃겨.
널 도와주고 있는데 <laughs> 너한테 얻어맞을 줄은. 말 뛰어.
우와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말이 안 뛰어. 됐다.
절벽이야.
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선해.
어, 어, 손에.
어, <laughs> 구리야.
아!
너 일, 일부러, 일부러는 아니지?
나, 아니야. <laughs>
오케이. 부딪힐 줄 몰랐어.
그니까. <laughs> 웃기네.
개웃기네.
나 처참하게 날아가는 거 봐버렸네.
<laughs> 그냥 무슨 종이장처럼 휘리릭 날아갔어.
아, 웃겨. 야, 진짜.
내가 더 약한 쪽이었나봐. 약한 쪽이 부러지는 법이지.
<laughs>
<laughs> 여기서 돌 수 있나? 가자.
돌 수 있을 것 같아.
비키세요. 비키세요.
어? 생각보다 되게 <laughs>
비키, 어이구, 어이구. 아, 미안. 미안. 너무 돌았네? 어?
디테일한데.
왜 내려? 얘네? 어? <laughs> 맞지, 우리야. <laughs> 아, 미치겠다.
아, 아무렇지 않게 저 서 있는 거 보소. <laughs>
그니까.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. 겁나 패대기 쳐졌는데, 방금.
그니까.
이래서 버스에서 내릴 때 오토바이 조심하라고 하잖아. 이런 상황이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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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에.
뚫어, 뚫어, 뚫어. 나무 뚫어. 나무 뚫어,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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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절벽, 절벽 뚫어, 절벽 뚫어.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가라고, 이 똥 말아. 어, 어, 아니, 미친.
아, 왜?
<laughs>
왜, 왜, 왜? 놓쳤어?
아니, 나 죽었어. 점프 뛰다가 위에 턱에 걸려가지고 <laughs> 날아가서 죽었어.
엥. 날아간 거야?
<laughs> 아니, 장면이 너무 웃겼는데 설명할 방법이 없네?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어? 말은 아직도 <laughs> 말은 아직도 거기 걸려갖고 난, 난리치고 있어.
어? 왜?
<laughs> 미안해, 말아. 어, 됐다. 어, 네. <laughs>
빠졌어? 빠졌어?
어. 굴러 떨어졌어.